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하하. 자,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찾아다니면서 소개하는 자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꼴통 토롱통 통통 또로로롱 똥똥. 자, 부산 꼴통할배 오늘 요 반여 초등학교 부산 반여동 해운대구 반여동에 소재하고 있는 부산 반여 초등학교 탐방을 왔는데요. 일단 입구문은 열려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나가라는지 어쩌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는 어떻게 요는 뭐 내렸는데 이것도 처음 보는데요. 아저씨 있네. 야, 반여 초등학교. 아저씨한테 말해볼게요. 자, 지금 제가 그 신분증 맡기고, 예, 사인하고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. 와, 너무 예쁘네요. 예, 반여초등학교. 아, 학교 장난 아닙니다. 학생 이게 운동장 쪽은 어디로 가면 되지? 운동장.
저쪽으로 제가 길 따라
이렇게? 아니, 괜찮은데.
그래요?
말해줘.
한 이쪽에서
돌아가지고 이 건물 뒤로 가야 되나?
네, 뒤로 들어가야 돼요.
아, thank you. 와, 이 반여초등학교 엄청 학교 좋네요. 애들도 빛이 막 반짝반짝 납니다. 뭐 물론 제가 이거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은, 이 동네 와우, 학교 멋진데요. 거의 뭐 대학교 무슨 그런 느낌 비슷하게. 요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앞에 대박인데요. 저는 뭐 못 돌아가게 할 줄 알았더만 일단 신분증 보여주고, 예, 그 기록하는데 기록하고, 아, 여긴가? 야, 저 학생이 애기, 내가 볼 때도 애기 같은데 안내를 해주겠다 그러면 그 놀랬습니다. 저는 진짜 가정교육 진짜 잘 받은 거예요. 저 친구는 앞으로 큰 인물이 될 친구입니다. 인물도 너무 좋았어요. 예, 저 학생. 이 말이 제가 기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 친구는 나중에 이 영상에 얼굴이 안 나왔나? 지나가면서 얼굴 한번 찍을 건데 잘못했다 싶은데요. 그 학생, 저 방금 저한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. 그 말한 학생은 관상적이나 모든 기운 면에서 나중에 엄청 크게 하던 사회 지도자급입니다. 예, 이거는 진짜 제가, 아, 문이 또 있었구나.
자, 내려가 가지고 한번 찍고 그렇게 돌아가도록 할게요. 아. 야, 반여 초등학교. 학교 너무 좋습니다. 자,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. 벚꽃이 너무 만발합니다. 야, 진짜 오늘 너무 눈 힐링하는 그런 느낌입니다. 하하하. 얘들아, 안녕. 아저씨 유튜브야. 꼴통할배.
꼴통할배요?
인사 한마디 할 사람 손 들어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꼴통할배. 야, 너가 학교 이거 소개할 건데 한마디 해줘. 어?
조회수 몇이에요?
어?
아니 조회수
구독자 14,000명.
와, 많은데?
자,
안녕하세요.
학교 소개 좀 해줘.
여기 학교는 마라탕도 나오고 맛있는 게 많고 공작하고 다 키우고 다 하고 염소도 키우고 다
어. 어? 아. 어? 안녕. 여학생도 있네. 안녕하세요.
저희 학교 축구 대회도 우승했고 다인복이 이렇게 예쁜 예쁜 꽃도 있고 저기 보면 산들도 있어서 모든 게 예쁘고 저기 놀이터 너 짚라인 같은 것도 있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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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짚라인도 있나, 이게?
저희 학교 부산에서 제일 커요.
맞나? 와.
그리고 저기 어린이집 놀이터 좀 큰 거 있고 외발 자전거하고 인라인 자전거하고 농구장도 좀 크고 그리고 뭐 있냐?
아. 어. 어.
선생님들도 착해요.
어?
선생님들도 착해요.
아, 맞나?
저희 학교 그냥 완전 최고입니다.
그래, 알았어. 한번 돌아볼게. 어?
채널 이름 뭐예요?
꼴통할배. 내일 해라. 내 아저씨 오늘 저녁에 올려놓으면 내일 구경해라. 너희들 사진 딱 나올게. 영상 다 나온대.
네.
어, 부산 꼴통할배.
뛰어야 돼요?
어?
뛰어쓰기 해야 돼요? 꼴통 할배.
어.
꼴통이라 치면 나와. 구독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도 유튜브예요.
어?
저 유튜브예요.
어?
근데 구독자 많이 없어요.
14,000명.
너무 많이 없어요.
너 몇 명인데?
저 7명.
1명?
7명.
7명. 그럼 아저씨도 구독해줄게, 나중에.
네.
네.
진의현이요.
진우현.
진의현.
아, 진의현. 오케이.
야, 학교 너무 좋습니다. 거의 뭐 학교 이게 대학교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요. 야, 어우, 저기 보니까 그 닭도 있어요. 닭 사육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정글짐도 있고. 야, 트랙도 보십시오. 요 트랙도 타탄으로 내가 그게 이게 좋은 거예요. 다른 학교 가면 요 운동장 전체가 그거 저 뭐 이게 이런 뭐라 이런 타탄인가, 이걸 타탄이라 그러던데, 제가 알기로는 제가 배울 때는 타탄으로 들었거든요. 이거를 이런 까는데 여기는 그냥 다 흙으로 해놨잖아요. 흙으로 해놓고 요런 농구장 이런 데만 지금 그거 돼 있고. 야, 여기 보면 닭장이 있습니다. 닭장. 자, 닭장에. 자, 여기 보시면은 닭을 좀 학교에서 어떻게 닭을 키우고 있습니다. 애들 어떤 정서 함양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. 예, 뒤에 저기 놀이터도 있고. 학교가 참 예쁩니다.
어우, 공기 너무 좋다. 여기는 다른 학교들처럼 동상은 없네요, 보니까. 그죠? 제가 요 초등학교 오면은 항상 찾아보는 게 동상이거든요. 이순신 장군 동상, 그 다음에 무슨 뭐 동물 동상, 그런 거로 제가 주로 학교에 그 연혁을, 그 역사를 가늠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, 그 학교에 보면은 이순신 장군 동상, 그 다음에 책 읽는 소녀상, 그 다음에 무슨 뭐 옛날 단군 할아버지 상도 많이 있었고, 예, 그런 상들이 있으면 그 오래된 연도, 그 역사가 어느 정도 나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수도물 먹는 데도 있고. 에이, 잘못 눌려가지고 녹화하다가 중간에 끊겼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자, 들어오는 문하고 나가는 문 정문가 있어, 후문이 있어서, 후문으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. 아, 너무 예쁩니다. 와, 이 한번 보십시오. 아, 위봉초등학교는 또 어디고? 저는 지금 반여초등학교로 갔다 왔는데 여기는 지금 위봉초등학교라고 지금 돼 있거든요. 요 정류소 이름도 반여초등학교인데. 이야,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오늘 진짜 눈 호강하는 날입니다. 눈 호강. 너무 예쁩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. 바이바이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날이 진짜 좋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.